안녕하세요. 시민기자 김정미입니다. 공동체와 일자리를 위한 기업이 마을기업인데요. 마을기업은 동네마다 그 특성을 고스란히 담고 있죠. 특별한 생산품은 따로 없지만 동네 주민들의 재능을 팔고 사는 기업이 있답니다. 동양동 마을기업 행복동 사람들의 반짝이는 아이디어를 들어볼까요?
저희 동양동은 이제 본격적인 입주가 시작된 지 한 3년여 된 신규 택지라서 문화적, 행정적 기반 시설이 많이 부족해요. 그런데 요구되는 사항은 많고 시설은 부족하고, 그래서 기다리기보다 우리가 직접 만들어 가보자, 그런 의미에서.
정말 생활의 지혜가 담긴 여러 가지 물품들을 판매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 소개를 해드리자면은 물비누가 있습니다. 정말 화학적인 좀 첨가제 같은 게 배제된 천연 물비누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천연 모기 기피제, 땀띠나고 애들 뭔가 알러지 생겼을 때 뿌리고 발라주면은 얇은 보호막이 형성이 되면서 그 피부가 진정이 되는 피부 진정수도 있고요.
지역적 불편함을 오히려 주민들의 재능을 모아 기업 아이디어로 만든 마을기업 행복동 사람들을 만나보았는데요. 마을기업 행복동 사람들은 앞으로 동네 사람들의 재능과 아이템을 인큐베이터처럼 살리고 발전시켜 나간다고 합니다. 시민기자 김정미였습니다.